네. Uh, hello everyone, all of my Facebook and YouTube friends. Uh, I'm here in the Chungbuk Province, the Yeongdong County. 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네, 충북 알림이 어, 유튜브 씨제이티비 어, 이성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지금 충북 어, 영동의 월류원 박천명 대표님과 함께 있습니다. 아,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잘 지내셨죠? 어, 우리 박천명 대표님께서는요, 어, 우리 매월 청주에서 열리고 있는 음, 명품 북 콘서트에 어, 매달 저희 와인을 협찬해주고 계십니다. 어, 이 중에 이천십구 대한민국 주류 많은 브랜드들이 있는데 이천십구 대한민국 주류 대상 받은 브랜드가 어떤 건가요?
네. 아, 바로 이 와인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네, 좀 높이. 네. 한번 좀 어떤 분인지 좀.
어, 제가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만든 와인이고요.
아, 행복하시겠다, 사모님. <laughs> 네.
<laughs> 예, 맨- 네.
카메라. 네, 보시고요. 네.
아내를 위해서 만든 와인이고 누구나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와인입니다.
음. 음, 음. 아, 참.
네.
여기 딱 보면요. 어, 로즈 마린스 아내를 위한 for wife. 그래서 사랑이 아주 그냥 네, 듬뿍 <laughs> 했습니다. <laughs> 어, 여기 많은 브랜드가 있어요.
네.
어떻게 좀 잠깐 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저희는 총 두, 두 개의 브랜드로 나눠져 있고요.
네, 네.
예, 맛이 달달한 와인은 베베마루 와인이고요.
음. 아, 이쪽으로.
예, 그리고 맛이 드라이한 안단 와인은 그랑티그로 와인입니다.
네, 네. 음. 음, 음. 저는 안달은 좀 떡더름이라고 그럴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죠? 약간 좀
음, 약간 떡더름한 맛도 있고, 또 약간 산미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산미를 특화시킨 와인도 있고, 다양하게 맛에서도 이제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브랜드 자체를 나눠놨습니다.
예, 예, 예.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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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서울 그 코엑스에서 그거 했었을 때, 야, 이렇게 와인의 맛이 이렇게 정말 많고 다양한지는 그날 처음 <laughs> 알았어요.
네. 어유, 당연하죠. 몇천을, 전 세계 와인의 포도 품종은 천 가지가 넘을 거예요.
아, 네네네. 어우.
그 중에서 프랑스도 뭐 자기네 품종이 삼백에서 오백 가지 되고, 그리고 그리스가 축복받은 땅이라고 생각하는데, 거기도 자체 품종이 이백 종 이상이 된답니다.
예. 음. 음, 음. 네네네. 네. 네, 여러분, 근데요, 우리 영동 와인은요, 프랑스인도 인정한 그런 와인입니다. <laughs> 근데 혹시 기억하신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 프랑스인이 딱 먹고 오더니 바로 이 와인을 그냥 엄지를 탁 세우셨고요. 바로 그 바베큐, 우리 삼겹살 먹고 싶다고 <laughs> 얘기를 하셨-, 제가 연락처 갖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어, 그래요? 한번 초대하죠, 뭐.
네, 네, 네.
<laughs>
어, 우리 이천십구 영동 포도축제를 맞이해서, 어, 포도 농장과 영동 와인의 글로벌 세계화를 위해 정말 뭐 아침 저녁도 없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뜨시는, 어, 박천명 월류원 대표님이십니다. 어, 먼저 저 축하드릴게요. 다시 한번.
아유, 네.
네. 황간 농업협동조합 비상인 감사에 당선되셨습니다. 각오 한마디.
네. 가고, 아유, 오늘 음, 농민의 정직한 마음과 그리고 조합원의 관심과 한 기업의 대표의, 대표의 어, 전문성을 토대로 행복한 농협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정직한 마음으로 전문성을 가지고 행복한 농협이 되도록 열심히 뛰시겠다고 합니다.
네, 열심히요.
네, 그 마음, <laughs> 네, 열심히 뛰셔야 됩니다. 네, 그 마음 변치 않으시기를. 오, 팔월 이십구일이죠? 이십팔 일? 네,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구월 일일까지 어, 대한민국, 어, 대표 포도 축제, 예, 영동 포도 축제가 있습니다.
이십구 일까요? 이십일 일부터 일 일까지.
어떻게 저희 앞에는요 정말 포도가 주렁주렁 엄청 잘 익고 있어요. 제가 끝나고 이거 다시 다 촬영을 하겠지만 어떻게 포도 축제 준비 잘 돼가세요?
아, 지금, 네, 네. 잘 돼가고 있죠.
아, 네.
그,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어떤?
그 지금 이 시기는 그 이제 밤에 달의 여신인 아르테미스가 내려와 갖고요.
네. 음. 음, 음. 아.
포도 알사 사이사이를 이제는 색깔을 칠하고 가요.
네, 네, 네. 오, 그렇군요.
네.
야, 아르테미신요?
하루 아르테미스 달의 여신.
어, 아르테미스. 예. 여러분, 여기 이름 자체가 월류원이에요. 달월자예요. 야, 우리 대표님이요, 이 와인에다가 문화를 접목하기 위해서 인문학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하시냐면요, 서울 동국대학교 씨이오 과정에서도 문화 과정을 보시고, 예, 그러니까 인문학 과정은 다 쫓아다니면서 이 영동 포도와 문화를 접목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계십니다.
너무 띄우지 마세요.
<laughs> 이때 비행기 한번 타셔야죠.
<laughs> 낙하산 없습니다.
<laughs> 네, 아니 뭐 사실이 그런데, 근데 이렇게 포도에 문화를 접목한다는 거, 전, 전 발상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유, 뭐, 네, 제가 그게 수입 와인들의 스토리를 보면서 우리 한국 와인도 그런 스토리가 충분히 가능한데 그거를 못 입히는 게 사실 마케터들이 없어요.
그렇죠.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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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마케터들이 이제 또 조금씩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데 더 많은 분들이 한국 와인을 알려주셨으면 감사드리죠.
네네. 네. 참고로 이 아내를 위한 이, 아, 설레임 잘못 들었습니다.
그건 설레임입니다.
이건 여자친구, 아까 아내를 위한 어떤 거죠?
<laughs> 예, 그겁니다.
네, 아내를 위한, 혹시 임신이 안 되면 이거 갖고 이제 임신이 되는 그런 분명히 스토리가 나올 겁니다. <laughs> 네, 혹시 임신 걱정이 되신다, 이 아내를 위한 요거 한번 드시고 한번 사랑이 넘치는 밤 해보면 분명히 스토리가 나오지 않을까.
네,
그 스토리는 여기 그 홈페이지라든지 영동군에 좀 남겨주셔서 많은 영동 와인의 스토리를 좀 남겨주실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준비를 너무 잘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뭐 영동 포도 자랑 좀 한마디 해주시죠.
아, 저희 포도는요, 어, 충북영동은 소백산 자락에 위치해 갖고요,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큽니다.
네. 네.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다는 거는 그 정도로 당도가 높다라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영동을, 어, 애칭이, 영동의 애칭은 과일천국, 과일나라.
음, 음.
어, 이렇게 과일의 메카.
과일의 메카. 음.
과일을 가지고도 여러 가지의 맛있는 과일들이 생산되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그 맛있는 과일로 또 와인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와인이 이제 또 새로운 소비자들한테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네. 네네네.
네.
여러분, 이 영동은요, 소백산 줄기를 하고 나와가지고 낮과 밤이 정말 일교차가 아주 극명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과일 하나하나가, 그쵸, 당도가 끝내줘요.
네네.
꼭 마셔 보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품질이 우수한데 어떻게 수출도 좀 하나요? 영동포도?
네, 저희 영동이 천구 이천 년대 초반부, 초반에 황간면하고 매곡면에 백여 개 이상의 농가들이 모여갖고 황간수출협의회라는 조직을 만들었어요.
네. 네. 오, 백여 개. 음, 음, 음.
그러, 그것을 통해서 민관이 협력 체계를 구축해갖고요.
네. 네.
어, 미국으로 매년 수출을 합니다.
오, 야, 오래됐네요. 이천 년대 초반에 민간이 협력을 해가지고 여기 이 근방에 있는 백여 개 포도 농가와 함께 같이 해서 어, 미국에 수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야, 이 미국 분들도 미국 과일이 땅만 넓지 거기 과일은 맛이 없어.
그런가요?
아, 진짜요. 예, 맛있는 것도 있지만 저는 거기 그 나라 그 배 먹어보고 이게 배야?
어, 네.
그지가, 예, 그지가 저도 안 먹는다.
진짜?
이렇게 안 먹어서 나는. 이 사과도 코팅만 이렇게 이쁘게 해놨지 맛은 없어요.
네.
근데 거기는 정말이지 대한민국 과일 들어가면 난리 날 겁니다.
어, 음.
네네. 정말 더 한 해 한 해 많은 수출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음, 혹시 이제 많은 분들이 그리고 또 이 박세복 군수님께서 귀농인들을 또 유치하려고 또 나름 이렇게 열심히,
아우, 저도 저 공감하는 부분이고요. 우리 영동이 평생 영원히 포에버 하기 위해서는 젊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예, 네네, 네네,
젊은 사람들이 귀농을 해서 돈을 벌고 그리고 아- 결혼을 해서 아이를 키우는 좋은 영동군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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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그 귀농을 꿈꾸는 분들에게 우리 여기서 이렇게 하시는 분으로서 조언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
네. 아유, 제가 그런 말할 자격이 있을까요?
아, 왜요? <laughs> 예, 예.
<laughs> 아, 또 기-
현지에서 이렇게 직접 저기 하고 계신데, 예.
기자님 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저 이제 정확하게 구 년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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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 구 년. 어, 저도 귀농을 할 때 철저한 준비를 해갖고, 어, 아, 다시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천천히. 예, 괜찮습니다.
어, 먼저 그 귀농은 철저한 준비를 해서 내려와도 절대 계획대로 안 됩니다.
음. <laughs> 계획대로 안 된다.
예. 저도 사실 귀농을 일 년 이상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와이프를 또 설득하는 과정이 삼 개월이 됐고요.
음.
그런데 그렇게 철저 준비를 하고 철저하게 계획을 수립해 갖고 왔지만 이론과 현실은 완전 딴판.
네, 네. <laughs> 네. 어.
예. 그래서 음, 보통 이제 사람들이 얘기할 때 하지 말라는 얘기만 하잖아요.
네, 네, 네.
저는 이거, 이 세 가지는 꼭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귀농하실 거라면은, 어, 첫 번째, 배짱이가 되고 개미가 되어라.
네, 네. 음, 배짱이. 음,
그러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서두르지 말고, 그리고 음, 배짱이와 같은 여유와 배짱을 가지고 그리고 모든 일에 개미와 같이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하라는 얘기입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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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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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두 번째는 나만의 역사서를 만드세요.
네. 음, My Story.
예.
음,
어, 기록은 세상의 어느 책보다 실패를 줄이는 성공 지침서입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나만의 꿈을 가지세요.
네. 음,
꿈꾸는 자는 행복하고요.
네.
행복한 사람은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음, 야, 이 명언이시다. 야.
<laughs> 나 이거 한 시간 동안 해야
<laughs> 가슴에 아주 저를 위한 말씀을 이렇게, 야, 역시 인문학을 공부하시니까 틀려. 야, 예, 야, 정말, 네, 여기 혹시 귀농을, 근데 그 환상을 다 깨고 오시라고 합니다. 현실과 이상은 딴판. 네, 그래서 오실 때 귀농을 하시게 된다면, 어, 배짱이와 그 개미, 배짱이의 그 정말 그, 네, 배짱과 개미의 그 근면 성실, 그 다음에, 어, my history, 나만의 장기 플랜 가지고 오시고요. 또 my dream. 그래서 꿈 꾸면 행복하니까. 그 어떤 뭐 고난입니까? 꿈을 이루는 과정이기 때문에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맞아요.
네네.
시키지 않아도 해요.
그렇죠. 알아서 하는 거죠.
예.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혹시라도 귀농을 꿈꾸시는 분들 영동군이나 우리 박천명 대표님께 문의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laughs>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네. 아니, 이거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주류 대상도 받았는데 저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 또 수출을 위해서 또 불철주야 또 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좀 과실이 좀 있나요?
네. 아,
소식이 있나요?
아, 제가 야- 지금 하고 있는 건요, 지금 당장의 결과를 만드는 것보다 나중에 제가 이제 생산이 많이 됐을 때 그때를 대비해 갖고 바이어들과 이제 친분을 닦고 요번에는 이제 미국, 미국 어, 달라스하고 그리고 캐나다에 밴쿠버를 갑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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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네. 네네네. 오.
그것도 이제 충북 무역사절단 공식적인 무역사절단으로 가는 거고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이 사, 이 사절단에 코트라하고 그리고 이제 한국 어, 중소기업 진흥공단에서 그리고 충, 충청북도 도청에서 같이 협업을 해갖고 만든 어, 사절단이거든요.
음, 음, 음. 네네. 예, 예. 네네네.
그래서 매칭부터 아주 확실하게 지금 상담하는 하고 싶 하고자 하는 바이오군도 이제 어, 희망 바이오군과 그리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바이오 리스트하고 이거 매칭을 해갖고 mismatching을 줄이고 있고요.
음, 음, 음. 네. 음, 음. 네네. 음, 야, 참 멋있어. 아, 여러분 또 이제 미국 가면 그 캘리포니아 와인이 또 유명하거든요. 저도 거기 와이너리를 가봤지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우리 박천명 대표님께서 저 알래스카 가서 냉장고를 팔으시려고 너무 멋있지 않아요?
네.
야, 이게 가능한 게 <laughs> 그럼요.
할 수 있습니다.
예, 알래스카 가서 와인 냉장고 팔고 저기 어, 사막 가서 온풍기 팔고 <laughs> 예, 우리 대표님이 그런 분이세요.
네. 어.
가서 네.
세상에는 어, 어, 안 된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렇죠. 내가 한다고 하면 이룰 수 있는 거고 어디까지나 생각에 야, 또 정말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충북 도청과 중소기업의 그 협업을 통해서 어, 미국 달라스 그리고 밴쿠버 다 하고 가서 우수한 이게 가능한 게 포도의 품질이 우수하니까 또 와인 맛이 또 좋을 수밖에 없어요.
네네. 네네.
네, 그렇군요.
근데 더 그거 한 거는 저희 아버님이 이천 년도 초에 초대 회장을 협의회 초대 회장을 하면서 또 엘에이 가서 판촉전도 하시고 이제 유통을 좀 많이 뚫으셨기 때문에 아버지는 포도를 팔았다면은 아들은 와인, 와인을 팔아야죠.
네, 네네, 네네. 야, 음, 야, 네네. 음. 이 아버지께서 그 터를 다 닦아놨어. 그 벌써 앞서 가셔서 미국 가가지고 터전을 닦아놨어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께서 다시 한번 미국 그 터 닦아놓은 데다가 지금 포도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제 와인까지.
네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조금 있으면 이제 영동 포도 축제, 네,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있는데 또 많은 이 방송, 유튜브, 페이스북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영동 자랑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아, 우리 충북 영동은요, 어, 전국 포도 생산의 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음. 야, 네.
그, 그 정도로 포도 주산지고 매년 팔월 하순이면은요, 어, 이곳에서는 포도 축제가 열립니다.
네. 네, 네.
달콤하고 맛있는 포도는 물론이고 다양한 체험과 즐길거리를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족과 함께 팔월 마지막 날 행복한 추억 한 보따리 만들러 오세요.
음. 음. 네.
네.
여러분, 행복한 아름다운 추억 만들려면 바로 영동입니다.
네.
팔월 삼십일일부터요. 저는 참고로 구월 일일 마라톤 뜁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네. 이 킬로그램 감량했어요. <laughs> 네.
<laughs> 요즘 열심히 뛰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네, 하루에 한 시간씩 꼭 뛰고 있습니다.
네, 완주하시면 제가 아내를 위한, 아, 아내를 위한 하나 준비하겠습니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또, 네, 또 받는군요. 알겠습니다. 아, 저는 정말 이제 이렇게 이야기만 들어도요, 막 정말 가슴이 막 제가 이렇게 뭉클뭉클해요. 우리 대표님 계획과 목표 좀 한번 또 듣고 싶은데.
아, 사실 오드네에서 창립 초기부터 음, 한국 와인의 대중화, 명품화, 세계화를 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십구 년은 제게 좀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베베마루를 리뉴얼을 단행을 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그 리뉴얼을 통해서 한국 와인의 가치 상승과 대중화를 추구할 예정이고, 그리고 한국 와인의 세계화를 목표로 지금 미국을 가고 다음에 또 중국을 가고 계속 열심히 뛰면서 아예 뭐 한국의 술이라고 그러면은 막걸리, 청주 그리고 소주만 생각하는데 외국 사람들한테도 한국 와인도 존재를 한다라는 것을 좀 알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아. 음. 음. 음, 야. 네, 꼭 그리 될 것 같습니다.
네.
한국 와인의 세계화를 위해서요. 벌써 우리 박 대표님 머리에는 지금 중국 세계 시장 공략할 거를 이게 밑그림이 다 쫙 그려져 있어요. 너무 감사하고 혹시나 뭐 영어 통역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씀해 주십시오.
아, 저도 저, 저, 아, 하반기에 수출 상담에 있습니다.
이런 일 있으면 제가 기꺼이 네, 네, 언제든 불러주세요.
청주에서 합니다.
아, 그럼, 아, 더 좋아, 더 좋아.
라마다 호텔에서요.
<laughs> 네, 거기는 제 구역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청주는 제 구역입니다. 네, 얼마든지 제가 우리 대표님이라면 네, 무료 변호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한국 와인의 세계화를 위해서요. 정말 이 영동에서 이렇게 불철주야 열심히 뛰시는 분에게 우리 박천명 대표님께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우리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어, 날씨 더운데 좀 한여름 시원하게 녹일 수 있는 덕담 한마디 주시죠.
아, 제가 나이가 그렇게 뭐 많은 게 아닌데도.
아, 뭐 나이 상관없어요. 초등학생도 나와서 덕담합니다.
아, 진짜요?
네. 아, 그럼요. 제 희망 인터뷰를 다 안 보셨군요. 네. 네.
자, 제가 항상 꿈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네.
어, 나의 꿈이 세상을 바꾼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고요.
음.
나 혼자의 꿈은 그저 꿈일 뿐입니다.
네.
하지만 소통하고 그리고 공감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꿈에 대해서 호응해 준다면은 그거는 꿈이 아니고 현실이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네,
이 인문학을 공부하신 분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진짜 주옥 같아. 예. 나의 꿈이 세상을 바꾼다.
바꾼다.
단 소통과 공감을 이루는 꿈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아, 저는 정말 영동 올 때마다 너무 행복한 게요.
예.
아니, 이 시골이신데 다들 이렇게 다들 책벌레만 있나 봐. 이 군수님 이하부터 다들 말 한마디가 진짜 여기는 수준이 도시보다 더 높아.
왜요? 에이.
<laughs> 예, 오늘도 어, 월류원 박천명 대표님과 정말 한 수 또 배우는 인터뷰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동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아우, 덥다.
아, 수고하셨습니다.